모든 말들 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칠백 미터 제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팽팽한 가운데 한가운데서 오 번마 인디펜던스 먼저 선두 치고 나옵니다. 일 마신 앞서는 오 번마 인디펜던스, 바깥쪽 이 위는 칠 번마 브레킨, 안쪽 삼 위는 삼 번마 로열 스마티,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면서 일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약 이 마신 정도 달아나는 단독 선두 오 번마 인디펜던스, 바깥쪽 이 위는 칠 번마 브레킨, 안쪽 삼 위 삼 번마 로열 스마티, 사 위로 따라붙는 육 번마 불후의 명곡, 오 위는 구 번마 광야 불기둥 바깥쪽으로 자리 잡고 있고 육 위는 일 번마 달순이가 안쪽에서 중간 그룹에서 추격하고 있습니다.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이 마신 계속해서 선두입니다. 오 번마 인디펜던스, 바깥쪽 이 위는 칠 번마 브레킨, 변화가 없습니다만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오는 구 번마 광야 불기둥이 경주 중반 바깥쪽 변화를 노립니다. 안쪽 선두는 오 번마 인디펜던스와 바깥쪽 이 위까지 추격하는 구 번마 광야 불기둥, 줄곧 이 위였던 칠 번마 브레킨이 삼 위로 밀립니다. 안쪽 삼 번마 로열 스마티 사 위로 따라붙고 한가운데 육 번마 불후의 명곡 오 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에서 오 번마 인디펜던스 선두는 계속됩니다만 거리차는 많이 좁혀졌습니다. 이제 반마시까지 추격당하고 있는 오 번마 인디펜던스와 바깥쪽 구 번마 광야 불기둥 넘어서기 위해 바깥쪽 구 번마 광야 불기둥 속도를 약간 높입니다. 그러나 만만치 않은 오 번마 인디펜던스 삼 코너 사 코너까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나갑니다. 삼, 사 위권에서는 바깥쪽에서는 육 번마 불의 명곡, 안쪽에서는 칠 번마 불의 퀸이 추격합니다. 네 마리가 앞서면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오 번마 인디펜던스 직선주로 일 마신 다시 달아납니다. 바깥쪽 육 번마 불의 명곡 추격합니다. 반마신까지 좁히는 육 번마 불의 명곡, 그러나 선두 오 번마 인디펜던스 계속해서 일 마신 안쪽에 삼 번마 로열 스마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선두 오 번마 인디펜던스 다시 좁히는 육 번마 불의 명곡, 안쪽에 삼 번마 로열 스마티, 그러나 오 번마 인디펜던스 끝까지 선두 유지합니다. 오 번마 인디펜던스 단독 선두, 이 위는 육 번마 불의 명곡, 삼 위는 삼 번마 로열 스마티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경주리 천칠백 미터 제팔 경주 오 번마 인디펜던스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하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한때 위기도 있었습니다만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오 번마 인디펜던스 결승선까지 그대로 선두 유지하면서 그대로.